안녕하세요. 자비원 벼락 대신 도행화입니다. 그간 안녕 잘 지내셨죠? 오늘 이야기는요. <laughs> 오늘 또 저, 저, 저 슬픈 이야기네요. 죽은 남편 때문에 재혼 못하고 죽은 <laughs> 아줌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사람이 죽어서는 한이 없이 죽어야 되는데 그 한을 품고 죽다 보니까 그 한이 뭐냐 그러면 이 여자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그 죽은 남편이 한이 됐었던가 봐요. 어느 날 저 저 뭐야 제가 아는 신도가 이제 손님을 하나 모시고 왔어요. 근데 여자분 젊은 여자더라고요. 젊은 여자가 이제 각 집안에 이제 들어오는데, 아니 그 젊은 여자는 내 눈에 안 띄고 뒤에 따라오는 영가가, 남자 영가가 눈에 띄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방에 서 들어오길래 앉는 걸 떡 쳐다보고는, 아니 오면 혼자 오지 왜 뒤에 달고 들어오냐고 내가 물어봤어요. 물어봤더니 예약하고 뒤를 돌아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네 눈에는 보이면 안 될 것이고 지금 죽은 사람 하나가 젊은 남자가 하나 뒤따라 왔는데 누구냐고, 누군데 이게 당신 들어오는데 뒤따라서 쑥 들어오느냐고 물었더니 아유 대뜸 여자가 앉아가 막 두 다리 뻗고 펑펑 앉아 우는 거예요. 울면서 한다는 소리가 남편이라는 거죠. 어디 가서도 물어가지고 그 남편이 따라다닌다는 이야기는 듣긴 들었던가 봐요. 그래서 아니 뭐 한다고 남편이 그렇게 저, 저, 저 뭐야 따라다니도록까지 놔두고 이러고 다니느냐고 그랬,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자기도 어쩔 수가 없었대요. 없었대. 그래서 내가 한 소리를 했어요. 남편 보내줘라. 보내줘야 된다. 보내줘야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이 마음대로 다 되는 거지. 그럼 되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그 여자 왈 뭐라 그러느냐. 여기 오기 전에 딴 데 가서 또 물어보고 왔대요. 물어보고 왔는데 그 남편 때문에 하는 일마다 다 힘들고 어렵다는 이야기는 듣고 들었대요. 들었는데 지가 원하는 답은 지금 지가 좋아하는 남자가 하나 생겼대요. 남편 죽고 생겼는데 그 남자랑 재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남자뿐만 아니라 그 앞에 남자도 몇 명이 있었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재혼이 되지를 않았던 거예요. 이루지를 않는 거죠. 처음에 만날 때 너무 좋은데 조금 정도 시간이 가면 늘 다툼이 벌어지고 헤어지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는 이 여자는 굉장히 진짜 많이 너무 많이 힘들게 어렵게 살았던 거예요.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었죠. 그죠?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무당집에 댕기니까 그 남편 때문에 그렇다 그러는데 그 말을 안 들어요. 안 듣고 지 고집에만 어느 남자라도 만나가지고 재혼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생각을 했던 거예요. 이 여자는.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네가 재혼을 하고 싶으면은 이 남편을 보내줘라. 보내줘야만이 네가 재혼도 될 것이고 네가 앞으로도 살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랬더니 아이 뭘 뭐 보내준다고 가느냐고 안 간다고 지 알아서 갈 거라고 그러면서 그것을 안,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고는 이제 갔어요. 가고는 얼마 안 돼서 이제 좀 시간이 조금 흘렀나 봐요. 흐르고 난 뒤에 그 신도가 와서 이야기를 전해주는데 죽었다는 거죠. 그 여자가. 쉽게 말하면 그 남편이 이제 괘씸죄에 들어갔나 봐요. 죽은 영가 눈에는. 그 남편이 끌고 간 거죠. 그 여자를. 그러니까 그 여자는 끝내, 끝내 좋은 사람 만나가 재혼도 한번 못 해보고 결론적으로 그 남편, 남편한테 끌려서 저승으로 간 겁니다. 이게 때로는 이게 우리가 무속인들이 이 영가 이야기를 할 때는 아, 어디 가면 귀신 신화를 까는 소리 한다고 많이들 그러거든요. 그런데 꼭 필요할 때, 제가 필요할 때는 필요합니다. 이 영가를 달래줄 때는 달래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야지 하는 일마다 그래도 잘 풀려요. 죽은 사람들 절대 그냥 없습니다. 공짜로 안 먹습니다. 그 밥. 죽은 사람 먹은 만큼 그만큼 내놓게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구타락 어디 가면 뻑 하면 구타락 한다, 어디 가면 뭐 한다고 그렇다고 무당집 싫다는 사람들이 더러 참 많더라고요. 그런데 꼭 필요한 사람은 필요한 겁니다. 이 재라는 것은. 그러니까 이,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이게 거부감 있게 듣지 마시고, 제가 왜 꼭 필요하냐, 왜 어떨 때가 필요하냐는 그것을 알려주고자 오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. 왜야든지 다 각각 가정의 성부 보시고 다 일신성불하세요.